한일 정상회담 이후 한일 당국 간 후속 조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에 대해 반도체 핵심 소재 3개 부품에 대한 수출 규제 강화 조치를 해제했고, 우리나라는 일본을 상대로 한 WTO 제소를 철회했습니다. 또 인적 교류 회복을 위한 항공편 확장, 공급망 확대를 위한 협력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연간 청소년 1만 명, 국민 1천만 명 교류 달성을 뒷받침하기 위해 양국 간 항공편 증편 작업에 조속히 착수하겠습니다.
안보 분야에서는 한일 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정상화를 공식화한 데 이어 통일부 장관도 18년 만에 일본을 찾아 한반도 대북 정책 공조를 위한 협의체 구성을 외무성 등에 제안했습니다.
차관급의 고위급 대화와 또 정세를 다루는 그 담당 실무 책임자들 간의 이 정례적인 협의체를 구성하자라는 제안을 했고, 그 하야시 외상도 잘 검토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우리의 조치들을 환영한다면서도 정작 한국의 화이트국 복귀에는 여전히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 정부의 WTO 제소 철회에는 자국 조치의 정당성을 인정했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国際的な枠組みに基づく輸出管理をしっかり適切に実施してきています。韓国側がこれを認める方向で見直しを行うことについては歓迎したいと考え。
여기에 일본이 다음 주 교과서 검증 발표에서 독도 영유권 등 기존의 역사 인식을 고집할 경우 다시금 갈등이 불거질 수도 있습니다. 한일 정상회담 이후 한일 당국 간 후속 조치가 추진력을 얻으려면 지금보다 더욱 적극적인 일본의 호응 조치가 뒷받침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도쿄에서 YTN 김세호입니다.
미 본토 전역을 타격권에 둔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17형 발사와 미사일을 800m 상공에서 터뜨리며 핵공격 가능성을 언급한 핵반격 종합훈련, 그리고 새롭게 공개한 핵어뢰 수중폭발 시험과 순항미사일의 공중폭발 시험까지. 북한은 3월 들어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참관한 가운데 진행된 무력 도발을 연일 대대적으로 선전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철저한 전쟁 억제력의 압도적 시위로서 미제와 괴뢰들의 선택에 절망을 안기고
또 명분 쌓기를 위해 주로 외부에 공개되는 매체에서만 한미훈련 상황을 꼬집으며 비난해왔던 지난해와 달리 한미연합연습의 세세한 상황도 주민들에게도 공개하고 있습니다.
동지께서 당중앙군사부를 비롯한 당중앙연구의 해당 부서 간부 정취한 역사적 승리들을 더욱 공고히
미국과 괴뢰 호전광들은 3일 전략 폭격기 B-1B와 하늘의 암살자로 악명 떨치는 무인 전투 공격기 MQ-9 리퍼 등 각종 전략 장비들을 동원한
무기 개발에 주력하고 있는 상황에 대한 정당성 부여와 더불어 북한 내의 긴장감을 조성해 경제나 사상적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것이란 분석입니다.
올해 훈련을 공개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또 내부적으로, 북한 내부적으로 긴장을 조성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내부적으로 단합을 위해 북한이 하고 있는 일종의 피포위 의식, 포위당했다라는 의식을 강화하는 그런.
북한은 이와 함께 자원 입대가 이어지고 있다거나 한미에 대한 적대심을 나타내는 주민 반응도 여과 없이 보도하고 있는데 크고 작은 한미연합훈련이 계속되고 북한 역시 내부 무기 개발 계획을 실행 중인 만큼 긴장감 조성을 통한 내부 결속 행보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YTN 한현희입니다.
북한은 지난 2013년 4월 국가우주개발국을 신설하고 우주개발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지난해 12월엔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쏜 뒤 정찰 위성용이라고 주장하면서 다음 달까지 정찰위성 1호기 준비를 끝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국가우주개발국은 2023년 4월까지 군사정찰위성 1호기 준비를 끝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4월은 북한이 우주개발법을 채택한 지 10주년인데다 김일성 생일과 김정은 추대일 같은 기념일이 몰려있어 위성 공개나 발사 시점이 될 것이란 관측입니다. 북한이 최근 국가비상설 우주과학기술위원회를 열고 인공위성 개발을 논의한 점도 발사가 임박했음을 내비치는 대목입니다. 우리 군 당국도 다음 달 발사 가능성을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가능성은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미사일 ICBM 발사하면서 결국 위성과 ICBM의 기본 원리는 같기 때문에 위성 발사를 위한 기술을 축적해 왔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북한이 언제 7차 핵실험 카드를 꺼내들지도 관심입니다. 최근 수중과 골프장, 땅속에서까지 미사일을 쏘며 핵무기 운반 수단을 다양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형화된 핵탄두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운송체계 기술이 완성됐다는 걸 보여주는 의미도 있고요. 소형화된 핵탄두의 폭발력 조절 능력까지 이게 아직은 동시에 보여주기에는 준비가 되지 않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에요.
한미연합연습인 자유의 방패 훈련은 끝났지만 크고 작은 훈련들이 이어지고 있어 당분간 북한의 도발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YTN 신현주입니다.
탄도미사일 화성포 17.
The situation is stabilizing, and the U.S. banking system remains sound.
Our banking system is sound and resilient, with strong capital and liquidity.
금융정책 수장들이 미국의 금융 시스템이 안전하다고 잇따라 역설하지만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로 불안해진 미국인들은 돈을 옮기고 있습니다. 최근 2주 동안 5,500억 달러, 약 716조 원이 중소은행에서 대형 은행 등으로 이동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세계 3대 신용평가사인 무디스는 미 금융당국이 현재의 혼란을 억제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면서 은행 리스크가 금융권을 넘어 다른 경제 부문들로 확산할 수 있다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That's a credit crunch. We're not there yet, but that's certainly a possibility going forward.
은행의 리스크 문제는 유럽에서 더 커지는 분위기입니다. 167년 역사의 크레디트 스위스가 유동성 위기로 같은 스위스 은행인 UBS에 인수돼 일단락 되는 듯 했던 글로벌 금융위기 우려가 이번에는 도이체방크로 옮겨붙고 있습니다. 부도위험 지표인 신용부도 스와프 프리미엄이 최근 2배 이상 급등하면서 주가가 연일 폭락해 시가총액이 무려 70억 유로, 약 10조 원이나 사라졌습니다. 유로존 정상들은 긴급 회동을 통해 유동성 위기 전염 차단을 논의했지만 뾰족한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Also so ein Virus der Unsicherheit, der ist relativ schnell gepflanzt und der hält sich dann allerdings auch eine ganz lange Zeit. Die Unsicherheiten über das Bankwesen und die Kreditausfallrisiken in den Banken, die ist überall im Markt zu spüren.
파이낸셜 타임스는 부동산 가격 폭락으로 5조 6천억 달러, 약 7,200조 원에 이르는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대출의 문제도 뇌관으로 부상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YTN 김상호입니다.
유로존 정상들은 실리콘밸리 은행과 크레디트 스위스 사태가 불러온 은행 위기의 여파를 살폈습니다. 정상들은 성명을 통해 높은 인플레이션과 에너지 가격에도 불구하고 올해 우리 경제는 예상보다 더 건강하다고 밝혔습니다. 각국 은행들의 자본과 유동성이 탄탄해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I'm absolutely confident about the stability and the robustness of the Greek banks.
That we have created the buffers, have installed all the measures to control the banking sector, gives us at this moment, satisfies us in terms of that we have done everything to make sure that our European banks stay stable.
특별 참석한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도 역내 은행들은 회복 탄력성이 있고 자본과 유동성이 탄탄해 굳건하다며 필요할 경우 유동성을 제공하기 위한 정책 수단도 완벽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은행 위기로 촉발된 유럽 시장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정상회의가 열린 날에도 독일 도이체방크의 주가는 사흘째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숄츠 독일 총리는 회의를 마친 뒤 도이체방크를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Die Deutsche Bank hat ihr Geschäftsmodell grundlegend modernisiert und neu organisiert und ist eine sehr profitable Bank. Es gibt keinen Anlass, sich irgendwelche Gedanken zu machen.
이번 정상회의는 공동성명의 분량이 적었고 기자회견을 통한 설명도 평소보다 크게 줄었습니다. 고조되는 위기 속에 정상들이 만나긴 했지만 뾰족한 대응책을 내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YTN 김태현입니다.
중국의 일상회복 원년이자 시진핑 집권 3기 첫 해, 베이징에서 대면 국제회의가 열렸습니다.
经济增长的预期目标确定为。
상징적 의미가 큰 만큼 100명 넘는 글로벌 기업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从目前的发展态势来看，实现这一目标是有把握的。
특히 미국 애플 CEO 팀 쿡의 강연은 경제정상회의보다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방청 인원이 가득 차 강당 밖에 문전성시를 이룰 정도입니다. 퇴장할 땐 구름처럼 몰려든 기자들의 질문 세례가 쏟아지는 등 중국에선 보기 드문 취재 현장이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행사 시작 하루 전 팀 쿡이 베이징 시내 애플 매장에 나타난 것도 화제였습니다. 전 세계 매출의 20%, 100조 원 가까운 돈이 중화권에서 나오는 만큼 미중 갈등 국면에도 눈치 보기는 없었습니다. 반면 삼성 이재용 회장은 잠행에 가까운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중국 내 반도체 생산 활동에 제동을 건 미국의 규제 발표 직후 베이징행이라 초미의 관심을 끌었지만 오히려 그 점이 부담으로 작용한 걸로 풀이됩니다.
네, 올해 좀 참석하신 특별한 뭐 이유 있으신가요, 회장님?
북경이 날씨가 너무 좋죠.
네, 날씨 좋습니다.
<laughs> 글로벌 CEO들이 총집결한 이번 포럼에 삼성을 뺀 다른 한국 기업들은 이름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미중 패권 경쟁 사이에 낀 우리 기업들의 처지와 예전만 못한 한중 간 경제교류 현실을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베이징 댜오위타이에서 YTN 강정규입니다.
캐나다를 방문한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틀간 쥐스탱 트뤼도 총리와 함께 구체적인 경제안보 분야 협력 방안을 집중 논의했습니다. 두 정상은 반도체와 전기차, 국방 분야에 필수적인 핵심 광물의 공동 개발 등 세부 계획에 합의했습니다.
2 days, we're also strengthening our supply chains for critical minerals and semiconductors that power our everyday lives. <clears throat> Today, we're making a $50 million available through the Defense Production Act to incentivize more U.S. and
반도체 공급망 확충과 함께 미국 컴퓨터 장비 기업 IBM의 캐나다 생산 공장에 대한 투자도 이뤄집니다. 양자과학 등 첨단 기술과 데이터 보안 분야도 교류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트뤼도 총리는 세계가 더 이상 핵심 광물 분야에서 중국과 러시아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지는 미중 갈등과 우크라이나 전쟁 속에 자원의 무기화가 현실이 됐기 때문입니다.
Economic policy, climate policy, and security policy aren't just connected. This will include securing and strengthening electric vehicle and critical mineral supply chains and other areas to advance our collective
두 정상은 중국을 국제 질서에 대한 심각한 도전으로 규정하면서 최근 러시아와 결속을 과시하는 점에도 경계를 드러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이 러시아에 우크라이나 전에 쓸 무기를 제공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미국의 동맹은 한층 넓어졌다고 역설했습니다.
optimism grounded in a deep faith in people.
북대서양 조약기구는 어느 때보다 강하다며 주요 7개국과 쿼드, 아세안, 그리고 일본과 한국도 모두 함께하고 있다고 밝힌 겁니다. 하지만 중국을 자극하지 않으려는 듯 타이완 문제에 대해서는 양안이 평화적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만 밝혔습니다. YTN 이경아입니다.
전용기에서 내리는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환호하는 지지자들. 2024 대선 첫 유세에 나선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신이 역사상 가장 결백한 사람이라며 검찰 수사는 마녀 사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The Biden regime's weaponization of law enforcement against their political opponent is something straight out of the Stalinist Russian horror show.
부당한 수사를 막기 위해선 자신을 대통령에 당선시키는 방법밖에 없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And 2024 is the final battle. That's going to be the big one. If you put me back in the White House, their reign will be over and America will be a free nation.
성인 배우와의 성추문 폭로를 막기 위해 거액의 돈을 건넨 혐의를 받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르면 이번 주 초 검찰에 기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는 체포서를 흘리며 시위를 종용하고 자신에 대한 기소는 죽음과 파괴를 부를 거라는 SNS 글로 지지자들을 자극해왔습니다. 민주당은 트럼프가 의사당 폭동 사건을 재현하려 한다며 비판에 나섰습니다.
Well, the twice impeached former president's rhetoric is reckless, reprehensible, and irresponsible. It's dangerous, and if he keeps it up, he's going to get someone killed.
미국 언론은 웨이코 사건 30주년을 앞둔 곳을 트럼프가 첫 유세지로 고른 점을 주목했습니다.
I also want to thank,
다위파로 불리는 사이비 광신도 진압 과정에서 86명이 숨진 대참사가 벌어진 뒤 웨이코는 극단주의자들의 상징 같은 곳이 됐습니다.
but you have to remember, Ron was a disciple of Paul Ryan.
트럼프 캠프는 이번 유세와 웨이코 사건은 관련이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A rhino loser who currently exists. A lot of people up there get together and form an alliance.
워싱턴에서 YTN 권윤기입니다.
전쟁 당사국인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벨라루스를 핵 인질로 삼았다고 비난했습니다. 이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를 열 것을 요구했습니다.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는 러시아 핵 위협은 위험하고 무책임하다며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핵 태세에 변화가 없어서 아직 대응할 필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역시 러시아가 핵무기를 사용하면 중대한 선을 넘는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러시아 핵 상황을 매일 감시하지만 아직 벨라루스로 핵무기를 옮겼다는 징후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I can tell you that we've seen nothing that would indicate Mr. Putin is preparing to use tactical nuclear weapons in any way whatsoever in Ukraine.
러시아는 미국과 서방 행동에 상응하는 조치를 하는 것이라며 영국 열화 우라늄탄의 우크라이나 지원을 겨냥했습니다.
Искандер. И он тоже носитель.
또 벨라루스에 핵무기를 이전하는 게 아니라 배치하는 것이라며 정당성을 강조했습니다.
Мы договорились, что мы сделаем то же самое, не нарушая своих обязательств, хочу это подчеркнуть, не нарушая своих международных обязательств по нераспространению ядерного оружия.
지난해 10월부터 러시아군의 국경지역 주둔을 허용한 벨라루스는 여전히 우크라이나 참전 가능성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YTN 유재복입니다.
지난 22일 러시아 드론의 공격을 받아 부서진 키이우 주변 도시의 고등학교. 이 공격으로 8명이 숨지고 7명이 부상했습니다. 러시아가 이처럼 공습 위주로 우크라이나 곳곳을 공격 중이지만 격전지 바흐무트는 교착 상태입니다. 거의 포기할 뻔했던 바흐무트를 힘겹게 방어 중인 우크라이나가 이제 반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렉산드르 시르스키 우크라이나 지상군 사령관은 바흐무트에 대한 계속된 공격으로 러시아군이 상당한 힘을 잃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조만간 우리는 키이우, 하르키우 등에서 그랬듯이 기회를 잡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러시아의 병력과 자원 소모가 막심해진 시점인 9월과 11월 우크라이나가 하르키우와 남부 헤르손 역습에서 성공한 것과 같은 양상이라는 것입니다. 젤렌스키 대통령도 최근 바흐무트와 헤르손 등 최전선 지역을 잇따라 방문하며 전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Саме головне питання: коли буде перемога?
Перемога. Да, перемога.
Коли буде перемога? Буде, ми знаємо, ми впевнені.
우크라이나는 최근 서방에서 지원받은 현대식 전차와 장거리 미사일 등을 비축하고 훈련을 진행하며 대규모 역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EU 정상회의에서는 우크라이나에 앞으로 12개월 안에 100만 발의 포탄을 보내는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What is critical is sending ammunition to Ukraine fast, because that might bring a change in this war.
러시아 용병기업 와그너 그룹의 수장 예브게니 프리고진도 최근 3월 말이나 4월 초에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역습이 임박했다고 주장했습니다. YTN 김진호입니다.
한 영상 스트리밍 사이트에 최신 영화와 각종 플랫폼에서 제작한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들이 한데 모여 있습니다. 온라인 영상 콘텐츠 서비스인 OTT 구독을 하지 않고도 몰래 볼 수 있는 불법 사이트입니다. 지난달 이용자만 1,000만 명, 이로 인한 콘텐츠 업체의 피해 금액은 적어도 4조 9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이 수사에 착수하자 해당 사이트는 국내 OTT 관련 모든 자료를 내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삭제 대상에 영화나 지상파와 케이블 드라마, 해외 OTT는 빠져 있어 접속 주소를 우회하며 운영을 계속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몇 년 동안에 조치를 했습니다. 가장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이 링크 사이트를 차단하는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지만 이런 방식들은 이루어질 때마다 다시 또 재복구가 되는 일들이 반복돼 왔습니다.
수출 효자인 웹툰 업계 역시 불법 유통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3천억 원대였던 웹툰 불법 유통 시장 규모는 지난 2021년 8천억 원대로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점점 기승을 부리는 무단 유통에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2년 전 특별팀을 꾸려 직접 단속에 나섰습니다. 국내외 불법물 1,700만여 건을 적발해 삭제하고 해외 대형 불법 유통 조직으로부터 중단 선언을 이끄는 등 성과를 거뒀지만 자체 활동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토로합니다.
그런 해외 유저들에 대한 인식 개선 작업들, 그리고 음성화되어 있는 텔레그램이라든지 디스코드 방을 추적하고 삭제하고 한 운영자가 검거돼야지만 그 사이트를 완전히 폐쇄를 할 수가 있거든요.
빠르게 성장하는 K컨텐츠 이면에 드리운 불법 유통이라는 그림자. 전문가들은 정부 부처와 수사당국이 앞장서 강력한 처벌에 나서고 무단 이용자들도 인식을 고쳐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YTN 차종윤입니다.
하얀색 눈 스프레이로 길바닥에 하트를 그린 뒤 불을 붙입니다. 스프레이를 뿌린 모양대로 시뻘건 불길이 화르르 일어납니다. 10대 청소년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이른바 불하트입니다. SNS에 불하트나 불장난 등을 검색하면 관련 영상 수백 개가 쏟아지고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목격담이 여럿 올라올 만큼 인기입니다.
멋지게 보이고 싶은 그런 것들을 나타내고 싶다 보니까 그런 걸 많이 따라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불하트 위험하진 않을까? 소방대원들의 감동을 받아 YTN 취재진이 직접 시연해봤습니다.
눈 스프레이로 하트를 그리고 불을 붙이자 순식간에 불꽃이 타오릅니다.
스프레이엔 가연성 가스가 들어있어서 짧은 시간에 불이 붙고 주변으로 번질 가능성도 큽니다. 실제로 시연 도중 바람이 불자 불길이 거세지거나 불의 방향이 갑자기 바뀌기도 했습니다. 요즘처럼 건조한 날씨엔 특히 위험합니다.
가연성 가스를 포함하고 있어서 라이터로 점화 시 옷이나 인접 가연물에 화재로 확대될 우려가 있습니다.
또 이런 장난으로 실제 화재가 발생할 경우 처벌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실수로 불을 냈다고 해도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좀 더 색다르고 자극적인 영상을 SNS에 올려 주목받고자 하는 욕심이 앞서는 사이 정작 가장 중요한 안전은 간과된다고 지적합니다.
위험 행동을 하는 여러 가지 원인은 다양하겠지만 그중에 가장 큰 게 호기심이 증대가 되고 타인으로부터의 영웅심리나 집단의식을 통해서 관심받고자 하는 이러한 태도가 안전을 압도하기 때문에.
재미로 시작했다가 자칫 큰 화재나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SNS 불하트놀이. 무작정 유행을 따르기에 앞서 안전을 고려하는 게 필요합니다. YTN 박정현입니다.
한 여성이 주택가 담벼락에 몸을 바짝 붙이고 섰습니다. 팔을 위로 쭉 뻗더니 뭔가를 아래로 잡아당깁니다. 주택가에서 빠져나온 뒤에도 한참을 두리번대며 주변을 서성이더니 어딘가를 향해 발걸음을 또 옮깁니다. 아침 7시쯤 서울 용산구 일대에서 한 여성이 도시가스관 가스밸브를 잠그는 모습이 담긴 CCTV 영상입니다. 주택가는 이렇게 도시가스관이 외부에 노출돼 있는데요. 용의자는 용산구 일대 식당과 주택가를 돌면서 손이 닿는 위치의 가스밸브를 의도적으로 잠갔습니다. 인근 식당들은 영문도 모른 채 오전 장사를 날려야 했습니다.
이제 영업 준비하려고 가스불을 켜려고 하는데 갑자기 불꽃이 살짝 일었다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반찬도 못하고 도시락도 준비를 해서 나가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고.
갑자기 도시가스가 나오지 않는다는 용산구 주민들의 신고가 잇따랐습니다. 지역 도시가스 회사에 접수된 신고 접수만 모두 200여 가구, 피해 지역은 용산동에서 갈월동까지 2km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침에 씻으려고 이러다 보니까 보일러가 안 도는 거예요. 그래서 찬물만 계속 나오길래 교체하기로 이미 지불이 다 됐는데.
경찰은 자세한 범행 경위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YTN 황보혜경입니다.
철로 옆에 마주선 벚나무가 가지를 뻗어 만든 터널. 벚꽃이 활짝 피니 동화 속 모습 같은 아름답고 환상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눈으로 다 담기 힘든 절경을 사진으로 남기느라 모두 분주합니다.
3년 만에 여기 진해 벚꽃 군항제를 오게 됐는데 벚꽃도 활짝 피고 그래서 너무 기쁘고 사진도 예쁘게 찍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즐겁습니다.
벚꽃 만개 시기까지 얼마 남지 않아서 그야말로 절묘한 시점에 막이 오른 진해 군항제. 일찍부터 시내 곳곳이 국내외 관광객으로 붐볐습니다. 진해 군항제는 다음 달 3일까지 이어지는데 창원시는 이 기간에 450만 명이 진해 벚꽃을 찾을 걸로 내다봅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사람들이 끝없이 쏟아집니다. 누구에게도 지지 않으려는 마음에 앞다투어 달리는 동호인들과 시간이 걸려도 어쨌든 완주는 하겠다는 마음으로 여유 있게 한 걸음씩 내딛는 가족에 이제 막 걸음을 배운 아기까지 도로를 달리는 수천 명 표정이 진지하면서도 밝습니다. 부정선거에 저항하며 4.19 혁명의 도화선이 됐던 3.15 의거를 기리는 마라톤입니다.
이제 코로나도 거의 끝나는 시기이고 갖고 이제 날씨도 봄날이고 해서 가족들이랑 함께 이렇게 이제 건강 달리기 겸 이렇게 가족끼리 같이 참가하게 됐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까지 해제되면서 코로나19 이후 3년 만에 되살아난 각종 축제가 활짝 핀 꽃만큼이나 반가운 휴일이었습니다. YTN 김종호입니다.